안녕하십니까, 리뷰머신입니다. 오늘 준비한 컨텐츠 뭐냐? 오랜만에 돌아온 의자 컨텐츠입니다. 요즘 현대인들 대부분 의자 위에서 하루에 6시간, 10시간 이상도 생활을 하죠. 오히려 침대보다도 더 오래 있는 것 같은 그런 가구인데요. 이렇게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점점 점점 좋은 의자를 찾게 됩니다. 허리 편한 거, 엉덩이 편한 거, 이렇게 관심을 가지다 보니까요, 저도 10만원대부터 100만원이 넘는 의자까지 다양한 콘텐츠 핑계로 카드 열심히 긁어가면서 사용해 봤습니다. 작년에도 의자 컨텐츠를 하면서 시중에 나와있는 50만원 미만대 제품들 이것저것 다 사서 골라보고 100만원 이하 제품들 이것저것 비교해보고 하면서 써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올해도 똑같은 컨텐츠를 준비해보려고 했으나 올해 나오는 신제품들이 많지가 않더라고요. 그나마 의자명가 CDG에서 T22 새로 나왔는데 요게 좀 배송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지난주에 샀는데 아직도 안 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써보고 괜찮다면 쇼츠로 단독 리뷰를 하기로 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컨텐츠냐? 현 시점 제가 엉덩이로 앉아보고 최소 일주일 이상씩 다 써보고 가장 좋았던 가성비 좋은 의자 5개 바로 추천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첫 번째, 10만원 이하입니다. 10만원 이하. 여기는 경쟁이 어마무시하게 치열한데요. 어떤 브랜드가 1등했냐? 바로 린백입니다. 가격 88,000원. 자취하는 대학생 직장인분들이나 예산이 10만원 이하로 좀 제한이 있는 분들은요, 린백 의자 진짜 강추드립니다. 10만원 이하 제품 중에서 팔걸이, 등받이, 목 받침대 모두 조절 가능하고 심지어는 허리를 S자로 만들어줘서 허리에 부담을 줄일 수 있는 요추 지지대가 있는 거의 유일한 의자거든요. 쉽게 말해 체격 상관없이 누구나 내 몸에 맞게 의자를 딱딱딱딱 조절해서 쓸 수 있다라는 거죠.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디자인으로 어디에도 무난하게 잘 어울리니까 회사에서 쓸 사무용도로도 집에서 쓸 용도로도 진짜 무난무난한 그런 의자인데요. 야, 그러면 10만원 이하에서 이렇게 좋은 의자가 있다면 더 비싼 의자 볼 필요도 없겠네? 그건 또 아닙니다. 아무래도 10만원 이하다 보니까 약간 제한되는 게 있는데 뭐 팔걸이 높이 조절이 안 되고 마감이나 좌판 쿠션감 이런 거는 솔직히 좀 아쉽긴 해요. 이것만 쓴다면 모르겠지만 조금 더 돈을 보태서 10만원 후반대, 20만원 초반대 제품만 사도 비교가 많이 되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10만원 이하 제품 중에선 이렇게 다양한 요소들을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다 보니까 내 몸에 딱 맞출 수 있다 보니까 나는 예산이 제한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 강추드릴 수 있는 린백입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요거는 10만원대인데요. 이게 10만원이라고 조금 애매합니다. 왜? 19만 9천원이거든요. 거의 20만원. 사이즈오브체어 몰입입니다. 요거는 제가 자주자주 추천드리는 모델이죠. 책상 앞에 앉아서 오랜 시간 동안 집중해서 공부해야 되는 학생분들, 취준생분들이라면, 그리고 이렇게 목을 기대면서 편하게 쉴 수 있는 의자보다는 회의실에 둘, 잠깐 앉는 용도로 둘 사무용 의자 찾는 분들이라면 사이즈오브체어의 몰입 스틸의자 강추드립니다. 이게 겉으로 보기에는요, 등판도 짧고 목받침도 없고 좀 불편하지 않을까? 야, 뗄 거 다 떼고 19만 9천원? 너무 비싼 거 아니야? 근데 앉아보면 다릅니다. 신기할 정도로요, 바른 자세를 정말 잘 만들어주는데요. 의자에 오래 앉다 보면 어떻게 되죠? 보통 책을 읽거나 핸드폰을 보거나 아니면 모니터를 바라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상체가 앞쪽으로 기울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거북목 자세가 되거나, 이게 또 목이 아픈 경우 반대로 합니다. 이렇게 딱 기대고 엉덩이를 쭉 내밀고 이렇게 거의 눕다시피 해서 앉죠. 근데 몰입 스틸 의자는 그럴 수가 없습니다. 애초에 좌판, 엉덩이가 닿는 이 좌판 각도가 6도 정도 살짝 위로 올라가 있어요. 자연스럽게 엉덩이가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가게 되고요. 앞으로 잘 밀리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그 책에서 보던 정석 같은 자세 있죠. 딱 허리 펴고 앉는 그런 자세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상체를 움직일 때마다 등받이 각도가 자연스럽게 조금씩 조금씩 움직입니다. 덕분에 조절이 안 되는 의자에서 느껴지는 그런 뭔가 답답함, 의자 안에 껴있는 듯한 그런 느낌 없고요. 굉장히 자연스럽게 공부하다 보면요, 막 3시간 4시간 계속 앉아있잖아요. 허리 좀 뻐근하다? 살짝 기댈 수도 있고 눌러줄 수도 있고 자연스럽게 몸을 잘 지지해주고요. 그리고 또 좋은 게 뭐냐? 이 좌판 쿠션 앉아보면 너무 푹신하지도 않고 너무 딱딱하지도 않아요. 누가 보면 애매모호하다 할 수 있겠으나 오래 앉아보면 다릅니다. 오래 앉으면 불편함, 피로감 이런 게 없어요. 이게 많이들 실수하시는 게 의자 앉아보고 사야 돼. 그거 맞습니다. 그런데 앉아봤더니 야, 이거 푹신하고 너무 좋은데? 하고 덜컥 사는 거, 이게 실수입니다. 매장에 가서 의자 앉아보는 거 굉장히 좋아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잠깐 앉아서 생활하나요? 3시간, 4시간, 5시간 계속 앉아있잖아요. 너무 푹신한 의자는 엉덩이가 푹 눌리다 보니까 허리나 골반이 불편할 수 있고요. 그렇다고 너무 딱딱한 의자는 이 종아리 아래쪽 피가 안 통해서 저릿저릿하게 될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진짜 애매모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 의자가 바로 요거다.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은 분들이 만족하시는 것 같아요. 별점이 무려 4.86점, 리뷰만 13,000개. 지금 저희 회사에서도 이 몰입 의자 4개 갖다 놓고 쓰고 있는데 너무나 너무나 만족스럽습니다. 오시는 분들마다 오, 이거 의자 좋네요 한 번씩 말하더라고요. 아쉬운 점이라면 역시 조절 효소가 좀 적다는 거겠죠. 덕분에 체구가 크신 분들이라면, 그리고 진짜 오랫동안 앉아서 업무를 봐야 하는 분들, 이렇게 가끔씩 기대서 좀 편하게 쉬셔야 되는 분들은 좀 불편할 수 있겠지만요. 그 외의 분들이라면 충분히 만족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 그리고 이게 보니까 상위 버전인 몰입 스틸도 있습니다. 다리가 스틸이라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 그리고 바퀴가 조금 더 부드럽게 움직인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요게 종종 할인이 들어가면 10만원 중후반대까지 내려오거든요. 기본 모델보다 오히려 더 저렴해지는 경우 있다 보니까 학생이나 자녀 의자 고민 중인 분들은 요거 할인할 때 사는 거 강추드립니다. 자, 다음 20만원대 추천드릴 수 있는 가장 베스트 의자, 스피어의 풀메쉬 프리미엄 공부 의자입니다. 가격 29만원. 사실 이것도 거의 30만원 되긴 하네요. 색상 블랙, 라이트 그레이, 블루, 헤드레스트 높낮이, 요추지대 높낮이, 좌판 깊이, 팔걸이 높이, 깊이, 각도 조절 등등등등. 체격이 좋은 분들에게 진짜 이만한 가성비 제품이 없습니다. 덩치 좀 크시고 오랫동안 앉아있는 분들은 요거 강추드려요. 작년 컨텐츠 중에서 30만원 이하 가성비 의자 중에서 가장 만족도 높았던 의자가 바로 요겁니다. 솔직히 이 의자 저도 인터넷 후기 보고 인기 많은 제품 중에 하나라고 해서 사본 건데 솔직히 첫인상 좀 별로였습니다. 뭔가 기능이 부족해 보여. 다른 제품들은 이것저것 다 있는데 얘는 혼자 뭐야? 뭔가 만들다 만 느낌? 요추 지지대가 있으나 마나 할 것 같은데, 하지만 놀랍게도 저희 회사 동료분들, 대리님, 실장님 다 앉아보고 남자 직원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은 게 바로 요거였어요. 왜냐? 우선 헤드레스트가 엄청 넓습니다. 아, 이 제품 아니에요. 지금 보여드릴게요. 요겁니다. 요거 헤드레스트가 엄청 넓어요. 다른 제품하고 비교하면 거의 1.5배, 1.8배? 거의 뭐 베개입니다. 베개. 누워서 돌아다닐 수 있어요. 그리고 등판도 좌판도 큼직큼직하다 보니까 진짜 진짜 누운 것처럼 최대한 기댔을 때 이 느낌 뭐냐? 마치 해먹에 누운 듯한 느낌? 뭔가 푹 들어가면서도 굉장히 짱짱하게 날 잘 받쳐주는 그런 편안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폼으로 되어 있는 제품들 굉장히 몰랑몰랑하고 탄성도 좋고 다 좋은데 이게 좀 무게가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폼에 앉았을 때 폼이 푹 꺼진다거나 오히려 폼 때문에 너무 답답해, 엉덩이 땀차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 이건 풀 메쉬입니다. 엉덩이 쪽이나 허벅지 쪽 자극되지 않고 답답하지 않고, 그 아시죠? 이 남성분들이든 여성분들이든 하체가 좀 시원해야지 건강에 좋다는 거, 그런 의미에서 풀 메쉬로 된 거 만족스럽더라고요. 아, 그리고 처음에 의아했었던 요추 지지대도요, 생각보다 허리를 잘 지지해줍니다. 역할 충분히 잘 하더라고요. 가끔씩 야, 요추 지지대 그 불편하던데 그것 때문에 허리가 눌려가지고 너무 아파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뭐 특정 제품들은요, 요추 지지대가 지나치게 안쪽으로 들어와 있어서 너무 허리를 밀고 있어서 그런 경우도 있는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위치 조절을 잘 못해서 그런 걸 겁니다. 이 S자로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아니라 그 위쪽, 요추보다 조금 더 위쪽에 있는 척추를 밀고 있다든지 혹은 너무 내려가서 미추 쪽에 붙어 있다든지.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요추 지지대를요, 높낮이뿐만 아니라 깊이도 조절할 수 있는 애들이 있습니다. 요거까지 된다면 완벽하게 내 요추에 딱 맞췄으면요, 진짜 편합니다. 장시간 앉아있다 보면 이 엉덩이 위쪽 허리, 엉덩이랑 붙어있는 허리 쪽 있죠? 그쪽이 요추인데 여기가 진짜 아프거든요. 요추 지지대만 잘 쓰면 안 아픕니다. 아, 근데 이 제품 체구가 작은 분들이라면 팔걸이 사이가 좀 넓어서 불편할 수 있습니다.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요, 팔걸이 팔을 딱 올리잖아요. 그러면 팔이 이렇게 돼. 약간 그 남자분들 고등학교 때 가오 부릴 때 막 이러면서 걷곤 했잖아요. 약간 이런 식으로 떡 벌리게 되더라고요. 전체적인 착좌감은요, 저희 회사 직원분들 체구 성별 가리지 않고 모두 다 만족스럽다는 의견이었습니다. 학생분들, 직장인분들 중에서 체격이 좀 좋은 분들 요거 강추드립니다. 자, 다음 30만원대 Best 의자입니다. 30만원대 가서는 쓸만한 의자가 굉장히 많아지죠. 어떤 걸 추천드릴까, 어떤 걸 제일 1등으로 뽑을까 고민 많이 했는데 제 주변 지인들의 압도적인 표를 받은 요거 추천드립니다. 파트라 라보 데스크 체어입니다. 가격 36만 2천원, 색상은 베이지, 블랙, 레드, 그린, 그레이. 색상이 굉장히 다양하죠. 헤드레스트 높이 조절, 각도 조절, 요추지대 높이 조절, 깊이 조절, 좌판 각도 조절, 높이 조절, 깊이 조절 다 됩니다. 아까 스피어와는 반대로 체구가 작은 분들이라면 이 파트라가 완전 마음에 들 겁니다. 파트라? 클레오파트라? 그건 아는데 파트라는 모르겠는데 파트라? 모르신다고요? 그럴 리가 없는데. 들어본 적이 없을 수 있지만 업계에서는요 top 5 안에 들 정도로 굉장히 굵직하고 유명한 회사입니다. 아, 요즘 시리즈가 워낙 잘 나가다 보니까 파트라가 조금 처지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지만 정말 의자 잘 만드는 기업이죠. 앞에 소개한 스피어가 남자들에게 1등이었다면요, 파트라 라보는 여성분들께 최고 1위로 뽑혔습니다. 아무래도 좀 작게 나와서 그런지 상대적으로 남자분들은 이거 좀 뭐랄까 꽉 낀 듯한 느낌? 아, 물론 꽉 낀다는 아니에요. 근데 좀 뭔가 아쉬운 느낌? 그런데 여성분들은 와, 이거 어떻게 나한테 딱 맞지? 완전 안성맞춤인데? 라고들 하더라고요. 스피어가 등판, 좌판이 좀 크다 보니까 여성분들이 앉았을 땐 공간이 필요 이상으로 남게 되고요. 약간 소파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팔걸이 간격이 넓어서 이게 조금 여성분들이 불편했는데요. 라보는 앉자마자 야, 이거 딱 맞네 라는 느낌이 든다고 하시더라고요. 남자인 제가 앉아봤을 때도요, 뭐랄까? 진짜 군더더기 없이 슬림하게 잘 빠진 느낌? 내 몸에 싹 맞는 느낌이 들었어요. 게다가 헤드레스트는 높이, 각도 다 되고요. 요추지대 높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깊이까지 됩니다. 요추지대 깊이, 이게 중요해요. 좌판의 각도, 높이, 깊이 등등 진짜 내 몸에 딱 맞게 조절할 수 있는 요소가 엄청 많다 보니까 내 몸에 딱 맞춰 쓰기에는 얘만한 게 더 없어요. 팔걸이에 미끄럼 방지 패턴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딱 기대고 있다가 이렇게 빠지는 거, 이런 일 없다는 거. 아, 이건 물론 땀이 많으신 분들은 조금 끈적끈적인다 라는 느낌이 나서 약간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지만 아마 대부분은 이런 미끄럼 방지가 들어있는 걸 더 선호하실 거예요. 외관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투박하지 않아서 색상도 다양해서 너무 좋았고요. 개인적으로는 베이지 강추드립니다. 다만 조금 아쉬웠던 게 뭐냐, 헤드레스트 고정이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제가 쓴 제품만 그런 걸 수도 있는데요. 기대다 보면 자꾸만 내가 천장을 보게 돼. 왠지 모르겠어요. 약간 요 장력이 약하달까? 장력 조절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남성분들보단 여성분들 몸에 좀 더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덩치가 제가 큰 편은 아니거든요. 그냥 표준 남성, 키 170 초반대, 몸무게 70kg 정도, 진짜 표준 남성 체형 정도인데 뭐랄까 슬림한데 조금 더 나가면 좀 작지 않나? 라는 생각 살짝 드는 그 정도 말고는 아쉬움이 없었습니다. 장시간 앉아있는 분들 혹은 좀 체구가 작으신 여성분들 파트라 강추드립니다. 자, 다음 40만원대 Best입니다. 요거 또 오랜만에 나오죠? 사이즈오브체어 베이직. 가격 45만 9천원, 사이즈는 S, M, L. 완전 옷 같죠? 색상 화이트, 그레이, 블랙. 헤드레스트 높낮이, 좌판 깊이, 팔걸이 높이, 깊이, 각도 조절 다 됩니다. 체구가 작고 크고 남자, 여자 이런 거 복잡하다, 모르겠다, 그냥 아무나 써도 만족할 수 있는 그런 거 없어 하시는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사이즈오브체어 베이직에서 S, M, L 중에 고르시면 됩니다. 마지막 추천을 사오체를 할까 아니면은 CDG를 할까 솔직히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 왜냐면 워낙 가지고 있는 장점이 비슷비슷하고 둘 다 너무 좋은 제품이다 보니까 제가 두 제품 다 써보면서 너무 만족하다 보니까 뭘 추천드리면 좋아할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결국 사오체를 가져왔습니다. 가격도 비슷하고 소비자 만족도도 다 비슷한데요. 사오체를 소개한 이유, 최근에 저희 사무실에 아는 지인분이 방문하셔가지고 막 이것저것 얘기하다가 다들 왜 서서 얘기해? 빨리 앉으세요 앉으세요 하면서 사무실에 있던 의자에 딱 앉아보시더니 어? 잠깐만, 이거 무슨 의자예요? 하면서 갑자기 이런 이야기를 꺼내셨어요. 이분도 이 의자에 진짜 진심인 분이거든요. 어느 정도 진심이냐? 회사에서 본인 의자를 씁니다. 본인 의자 쓰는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회사용 의자를 따로 주문해서 회사에서 쓸 정도로 진심입니다. 눈치 안 본다는 거죠. 내 허리가 중요하다는 거죠. 이런 분이 집에서는 무려 250만원짜리 허먼밀러 쓰고 있는데 진짜 좋다고 사서 너무너무 좋은 거 쓰고 있는데 쓰다 보니까 자꾸 불편해. 이제는 허리가 아플 정도라서 새로운 거 알아보고 있다고 하셨거든요. 이분이 진짜 전자기기, 테크, 의자 이런 거에 저보다 더 관심이 많은 분인데 의자 딱 앉아보더니 이거 너무 편하고 마음에 드는데요? 얼마짜리예요? 라고 바로 물어보시더라고요. 제가 가격 알려드리자마자 바로 똑같은 거 주문해서 집에서 지금 쓰고 계십니다. 아니 CDG나 허먼밀러 엄청 유명하고 좋다던데 이건 대체 뭐가 특별하길래 그런 건데, 등판? 아닙니다. 등판 별로 안 중요하죠. 높이? 아니에요. 그건 발받침 쓰면 돼요. 발받침에 올리면 높이 조절 가능해요. 가장 중요한 건 좌판 크기 때문입니다. 좌판 크기? CDG는요, 좌판 깊이가 48cm부터 시작합니다. 좌판 깊이 48cm? 대체 무슨 말이지? 모르시겠죠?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48cm 정도면요, 키가 한 180 이상 되어야 오금이 안 뜨고, 이 오금 여기 요 뒤쪽 요게 안 뜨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허먼밀러 보면요, 좌판 깊이가 좀 얕은 것도 있지만 작은 것도 있지만요, 좌판 가로가 무려 68cm, 커도 너무 커서 오히려 불편하다는 거죠. 그런데 사오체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small, medium, large 이 셋 중에 하나 고를 수 있고요. 좌판 깊이나 가로 길이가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딱 맞춰져서 가장 이상적인 편안함을 준다는 거죠. 저는 지금 사무실에서 제 자리에서는 커스텀 의자를 쓰고 있는데 회의실에는 커스텀 의자가 없다 보니까 이 사오체의 베이직 M 사이즈 사용하고 있는데요. 등판, 좌판은 물론이고 팔걸이 너비까지 딱 좋아서 몸에 착 붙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커스텀 실제로 엄청 좋습니다. 근데 좀 비싸요. 추천하기가 좀 쉽지 않았는데 이 사오체 베이직은 강추. 헤드레스트 높낮이 조절되고요, 좌판 깊이 조절되고요, 틸팅 각도, 강도 조절, 팔걸이 높낮이 각도 조절까지 다양한 요소를 조절할 수 있다 보니까 한국인이라면 요 S, M, L 안에 만족하지 아니할 사람이 없다라는 거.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뭐 아까 등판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말씀드렸지만 저 개인적으로 의자를 볼 때는 등판도 여러 가지 고려 요소 중 하나입니다. 등판이 좋아야 자세가 무너지지 않고, 그러니까 허리가 이렇게 푹 꺼지지 않고 제대로 지지가 되면서 확실히 편해질 수 있거든요. 그런 점에서 사오체는 뭐 베이직이나 프로나 다 좋습니다. 여기서 쓰는 메쉬 소재가 정확히 지금 어디 건지는 모르겠는데 요 굉장히 짱짱하면서도 또 부드럽고 좋더라고요. 요 장력이 마음에 들어요 아주. 제가 이 사오체 의자는 앞서 소개한 몰입부터 베이직, 프리미엄, 프로까지 다양하게 써보고 있는데요. 3년 넘게 쓰고 있는 이 사이즈오브체어 이 의자, 요거 지금 쓰면서 뭐 탄력이 떨어졌거나 좀 루즈한 부분이 있다 이런 거 전혀 없이 굉장히 짱짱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희 회사 동료분들 다 이거 쓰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베이직 제품 역시 별점이 무려 4.83에 리뷰가 3,000개가 넘어갑니다. 제가 아무리 많이 써보고 했지만 여러분의 체형과 제 체형이 다르기 때문에 그냥 참고 정도만 하시고요. 저렇게 만족한 리뷰 보시고 내 체형에 맞는 사람들이 어떤 거 추천하는지 한번 보시고 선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요 50만원 이하에서 가성비 좋은 정말 만족도 후기 좋은 의자들만 골라와서 제가 직접 체험해보고 또 그 중에서 선별해서 5가지만 소개해드렸는데요. 의자는 내 허리뿐만 아니라 목 건강, 진짜 온몸과 다 관련되어 있다 보니까 무작정 비싼 게 좋은 거야, 비싼 이유가 있어 라고 사기보다는, 야 앉아봤더니 편해 하고 사기보다는요, 진짜 내 몸에 맞출 수 있는 어느 정도 커스터마이징의 헤드레스트, 팔걸이, 좌판, 높이 이런 것들의 커스터마이징 가능 여부를 꼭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저 같은 리뷰어들의 리뷰도 참고하면 어느 정도 도움이 될 거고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실제 나와 같은 사람들의 후기겠죠. 후기 보시고 1점 후기부터 확인하세요. 1점 후기 와서 이거 좀 꺼진다 혹은 부러졌다 이런 걸 무조건 거르시고요. 그런 게 없는 제품 중에서 5점 후기에서 나와 같은 체형들의 사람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어떤 게 좋다고 하는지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의 허리 소중하잖아요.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